안녕하세요, 구해티비입니다.
안녕하세요.
지금 이제 가고 있는 곳은요, 원래 캠핑장을 가야 되는데 비가 많이 와서 현이네 외할머니 집에 가고 있습니다. 강원도 영월이거든요. 영월에 오면은 꼭 먹어봐야 할 곳이 있다고 해가지고 여기에서 음식을 싸가지고서는 캠핑장 가서 먹는 그런 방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. 그래서 지금은 여기가 바로 어디냐면 바로 영월 서부시장입니다. 저희가 영월 서부시장에서 먹어봐야 할 그런 맛집, 맛집에서 좀 이제 음식을 구매해서 가서 먹으려고 그래요.
맛집
그래서 저희를 한번 따라와 보시죠.
고고고! 여기가 바로 영월 서부시장 맛집 미탄집이에요. 여기서 올챙이 국수랑 메밀전병을 한번 구매를 해볼게요. 따라오시죠. 고고고고. 메밀 배추전. 배추. 다 샀어요. 이제 가볼까요? 뛰어! 영월 서부시장에 사온 거 그럼 한번 해볼게요.
네, 이렇게 간단하게 영월 서부시장에서 사온 메밀전병 올챙이 국수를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어 봤어요. 우리 면쿠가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맛있다. 일단은 메밀전병 간장에 찍어서. 음, 맛있죠. 아우, 맛있다. 그 다음에 올챙이 칼국수 먹어볼게요. 야씨, 면이 면이 다 부서져 있어요. 오, 면이 다, 어, 어! 요거는 젓가락으로 먹기 좀 힘드니까 숟가락으로 먹어볼게요. 자, 음, 음, 이거는 숟가락으로 퍼먹어야겠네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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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면발이 음, 생각보다 고소해요. 예, 고소하고 약간 일반 그 면으로 쭉 길게 이어진 것보다는 좀 더 뭔가 끊어 먹는 맛이 있는 것 같아요. 끊어져 있지만은. 음. 음.
음. 아, 메밀전병도 되게 고소해. 맛있어요. 음. 아, 시원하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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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음. 음, 맛있어. 캠핑장에서 음, 정말 여름에 먹어야 되는 그런 음식인 것 같아요. 아, 맛있다. 아, 배고팠는데 그냥 술술 넘어가네. 음. 음. 아, 양이 되게 많다. 아, 음. 음, 음. 음, 터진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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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야, 막걸리가 순하다.
음. 아, 국물 좋다. 음. 음. 아, 아, 이제 배가 좀 탄다. 아. 아, 배부르다. 와, 진짜 맛있다. 음. 맛은 일단 너무 좋습니다. 요 나머지는 이제 저 혼자만 먹는 게 아니라서 이제 현이도 먹어야 돼가지고 요거는 남겨서 주도록 하겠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